네, 다시 한번 이 자리까지 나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또 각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참여하신 모든 분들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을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브라함의 선택입니다. 네, 아브라함의 선택인데 음, 오늘 두 가지의 선택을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란 땅에 거주하고 있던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고, 그 말씀을 따라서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순종함으로 하란 땅을 떠나서 약속의 땅 가나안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가나안 땅에 왔지만은 자신이 머무르고 거주해야 할 그 땅이 아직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베델 동쪽으로 이주를 해 나갔다가 또 거기도 여의치 않아서 점점 점점 남방 지역으로 옮겨가게 됩니다. 그러다가 그 지역에 이제 기근이 들게 되고 결국 애굽으로 다시 내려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는 선택이 한 번 있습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우여곡절을 겪게 되는데 그 내용은 이따가 살펴보게 될 것이고, 애굽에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베델로 오게 되는데 그 베델에서 또 한 번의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서 애굽으로 가게 되는 선택이 한 번 있고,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다시 돌아와서 하게 되는 선택이 있는데, 이 선택에 조금 차이점도 있고 또 그런 선택의 문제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또 역사하시고 아브라함을 다루어 가시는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아브라함의 첫 번째 선택입니다. 남방으로 내려가서 거주하던 아브라함이 한 가지 문제점을 맞닥뜨리게 되는데 그 땅에 기근이 든 것입니다. 그 당시는 이제 어쨌든 농경사회고 목축사회이기 때문에 양떼를 먹이고 소떼를 먹여야 되는데 기근이 들게 되면 일단 들판에 풀이 없게 됩니다. 본인들도 마실 물이 없어지게 되고요. 어디 곡식을 얻을 길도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히 이제 어디에 물이 있는가를 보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제 그때 애굽이 그나마 그런 기근에서, 기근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었기 때문에 애굽으로 내려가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 아마도 애굽은 나일강 하류를 끼고 있었기 때문에 비옥한 땅이 많아서 애굽으로 가는 것이 살 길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내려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애굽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신 약속의 땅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굽을 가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약속의 땅에 머무는 것이 신앙적으로서는 바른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나 애굽, 어, 아브라함은 그 신앙적 선택보다는 현실의 문제로 인하여서 애굽을 선택하고 내려가게 됩니다. 근데 이제 애굽을 가게 되면 애굽 역시 뭐 가만히 그냥 아브라함이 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낯선 이방인이 일단의 무리를 이끌고 오기 때문에 애굽도 주의하면서 지켜볼 것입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다른 것보다 한 가지 걱정되는 게 아내의 문제가 좀 걱정이 된 겁니다. 사래를 보면서 당신이 아름답기 때문에 아마 내 눈에만 그런 게 아니라 애굽 사람들이 보기에도 그렇게 보일 것이다. 근데 내가 당신의 남편이라고 하면은 분명히 저 사람 남편을 죽이고 저 아름다운 여인을 빼앗자 이렇게 생각할 것이기 때문에 남편이라고 하지 말고 우리는 먼 친척 버리면서 내가 오빠고 당신이 동생 관계가, 관계도 되니까 당신을 내 동생이라고 소개를 하겠다. 그래서 우리가 생명을 보존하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아니나 다를까 애굽 사람들은 이 아브라함이 예상한 것과 똑같은 반응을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모든 일단의 일행을 보는데 사라가 먼저 보여. 사래, 그때는 이제 이름이 아직 사래를 사용하고 있었으니까 사래의 아름다움을 본 겁니다. 그러고는 그 사래를 바로의 왕궁으로 들여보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아무것도 하지 못한 것이죠. 근데 바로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바로 왕이 대단히 마음에 들었는지 아브라함에게 많은 재산을 허락하는 것입니다. 양, 소, 노비, 암수, 낙타, 나귀, 낙타 이런 것들을 주게 되는 것이죠. 이로써 이제 문제가 해결된 것으로 그렇게 아브라함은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의 집에 재앙을 내리신 것입니다. 문제를 해결한다고 지금 내려갔는데 더 큰 문제를 만들어 버린 거예요. 기근이 사람의 생명을 위협하지만은 그래도 일정 시간이 지나가면은 어쨌든 가지고 있는 것들을 아끼거나 좀 조심해서 살거나 그러면은 피해 갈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한 일개 왕을 속인 그 결과이기 때문에 그게 들통나서 이제는 바로에 의해서 죽는 것이 정해진 절차였던 것입니다. 살 길을 찾아갔는데 그게 이제 죽음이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죠. 아마 아브라함은 이제 죽었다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생각은 또 달랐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생명을 보존해 주셨습니다. 바로를 꾸짖으면서 너가 남의 아내를 데려온 것이 문제다. 왜 남의 아내를 데리고 왔냐? 그러면서 아브라함에게 그, 그 아내 사래를 돌려줄 것뿐만이 아니라 그에 대한 남의 아내를 뺏은 것에 대한 보상도 하도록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보면은 어떤가요? 왕을 속였기 때문에, 그잖아요. 일개 나그네, 이방인이 죽는 게 정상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걸 바꾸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아브라함의 잘못된 선택까지도 용납해 주시고 바로에게 은혜를 입게 하시면서 많은 재산을 거느리고 다시 애굽에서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참 이런 말씀을 읽으면은 어떤가요? 어떤 생각이 드나요? 야, 세상 한번 그냥 마음대로 한번 살아봐도 되겠다, 그런, 그런 생각이 들지요. 왜요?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시니까. 우리가 가끔 영화나 뭐 드라마 같은 데 보잖아요. 부자 아버지, 뭐 아주 뭐 큰 힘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부모님이 딱 뒤에 버티고 있으면 그 자녀들이 마음대로 하죠. 자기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다 해결을 해주니까 거칠 것이 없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아브라함에 대한 이 기사를 기록하도록 하시면서 야, 내가 다 책임져 줄 테니까 너 마음대로 한번 살아봐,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그걸 위해서 이걸 기록하신 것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당면한 현실 앞에서 어떤 결정을 하게 될 때 우리 생각에는 그것이 문제 해결같이 보이고 그것이 좋은 선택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 그렇지 않을 수 있다 하는 것을 생각하게 하면서 어떤 선택과 결정을 하게 될 때 대단히 신중한 자세를 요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선택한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하심이 있다면은 우리가 비록 잘못된 선택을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것 선한 것으로 바꿔서 역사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살아가는 그 일에 있어서 손해본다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이어서 이제 애굽에서 나와서 다시 가나안 땅, 가나안 땅에서 다시 베델로 왔습니다. 그 베델에 와서 이제는 많은 재산을 가지고 왔잖아요. 이전에도 재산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었습니다만은 애굽에 내려가서 사실은 다 잃어버려야 되는데 오히려 더 많은 재산을 가지고 오게 된 겁니다. 베델 땅에서 거주하게 되는데 또, 문, 또 다른 문제가 생겼어요. 앞서서는 기근 때문에 이제는 가진 것을 다 버려야 되는 그런 문제였다면 이제는 재산이 많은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뭐 우리 교회에 속해 있는 분들은 다들 막 그냥 그만 그만하게들 사시는 분들이니까 돈이 많아서 걱정해 본 적이 없잖아요. 돈이 없어서 걱정이지. 그죠? 돈, 돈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얼마나 잘 쓸 수 있는데. 저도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제게 돈을 많이 주시면 제가 참, 정말 잘 쓸 자신이 있는데, 근데 하나님 안 주신단 말이에요. 그 말은 잘 쓰지 못할 가능성이 더 크기 때문에 안 주신다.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이제 재산이 많고 부요해졌는데 문제가 생긴 겁니다. 무슨 문제가 생겼냐? 지금 아브라함만 사는 게 아니죠. 조카 롯도 함께 데리고 왔습니다. 롯도 일단에 자기 재산이 있는 겁니다. 자기 양도 있고 소도 있고 자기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두 집안이죠. 두 집안이 한 곳에서 이렇게 같이 사는데 그게 너무 땅이 좁은 겁니다. 그러다 보니 그 목자들 간에 서로 다투는 일도 생기고, 이제 양을 먹이고 소를 먹이고 뭐 먹여야 되는데 들판은 한정돼 있잖아요. 자기의 양떼들이 잘 먹지 못하면은 뭐 병이 들거나 약해지거나 그러니까 서로 좋은 걸 먹이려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 이제 다투고 막 싸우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 것들도 보기 좋지 않고, 그리고 그 땅에는 아브라함과 롯만 살고 있는 게 아니라 이미 그 땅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들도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과의 마찰도 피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의 영역들을 계속 이, 그, 그 아브라함과 롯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점령해, 잠식해 가게 되기 때문에 그렇죠. 거기에다가 두 집안이 이렇게 뭉쳐 있으니까 상당한 수가 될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도 이제 좀 경계하게 되고 또 어떤 그런 위기의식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와중에 만약 아브라함과 롯이 서로 다툰다면은요, 그들에게 야, 지금 쟤네들이 어? 힘을 합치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볼까 말까 그러는데 둘이 싸우고 있네. 지금이 좋은 기회다. 저들을 공격해서 저 가진 모든 재산을 우리가 다 빼앗자. 공격의 빌미를 줄 수 있는 그런 일들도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롯에게 새로운 제안을 하게 됩니다. 자, 우리가 함께 거주하면서 서로 싸우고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피해도 주고 혹은 공격을 받을 위험도 있으니까 그러지 말고 우리가 각자 이제는 분리해서 사는 것이 좀 더 낫겠다. 그러면서 아주 획기적인 제안을 하는데, 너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으로 갈게. 네가 왼쪽으로 간다면 나는 오른쪽으로 갈게. 모든 선택권을 다 조카 롯에게 주는 겁니다.
참 대단하죠. 자기가 훨씬 더 힘도 있고 나이도 있고 자기의 권리로서 야, 내가 이쪽 갈 테니까 넌 저쪽 가. 얼마든지 그럴 수 있단 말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잖아요, 주로. 그런데 그렇지 않고 너가 먼저 선택을 해라. 그럼 너의 선택에 따라서 나는 결정을 하겠다. 그렇게 참 양보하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 이런 아브라함의 제안에 따라서 이제 롯이 이제 보는 겁니다. 그 롯이 아유 그래도 뭐 삼촌 혹은 뭐 작은 아버지, 뭐 큰 아버지 그럴 수도 있죠. 어떻게 제가 그럴 수 있겠습니까? 먼저 선택하시면 제가 그러겠, 제가 또 오히려 다른 쪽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래야 되는데 롯이 또 그러지 않아요. 눈을 딱 보니까 요단 동쪽 편 땅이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성경에 표현되기는 여호와의 동산 같았다. 여호와의 동산이 어딘가요? 옛날 에덴 동산과 같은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갖춰져 있는. 그 다음 얼마 전에 애굽 갔다 왔잖아요. 살기 좋으니까 애굽으로 내려갔죠. 애굽 갔다 오니까 그 애굽 땅과도 같았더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는 아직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기 이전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은 창세기 십칠 장에 나오는데 아직 그 이전이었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풍요로운 그런 땅으로 보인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이 롯이 요단 지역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지역으로 점점점 내려가, 그 들어갔는데 계속 옮기다 보니 나중에 이 롯은 소돔까지 가게 된 것입니다. 자, 그렇게 이제 롯이 떠나가고 지금 가, 어, 아브라함은 가나안 사람들과 브리스 족속들이 우요, 그 같이 거주하고 있는 그 지역에 그대로 남은 겁니다. 그 베델 지역에 그대로 남아 있는 거예요. 여기 이제 일, 일단락 문제가 해결된 것처럼 그렇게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전혀 뜻밖의 또 문제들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롯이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면서 찾아간 그 소돔 땅이 어떤 땅이었냐? 소돔 사람들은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는 악한 사람들이었더라. 죄인이었더라. 좋아 보여서 찾아갔는데 죄인들이 막 모여서 사는 곳이에요. 우리 이제 성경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땅이 어떻게 되는지 알죠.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다 없어져 버린 그런 땅입니다.
좋다고 찾아간 곳이 그런 땅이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죠. 결국 아브라함의 롯도 거기에서 그 심판을 피하지 못하고 도망 나와야 됐고, 도망 나오는 과정 속에 자기 아내는 소금 기둥으로 변해서 죽어버리게 되고, 두 딸만 겨우 데리고 나오는데 그 두 딸로 인하여서 또 새로운 문제들이 발생하는, 어쨌든 참 그런 불행한 일들을 만나게 되는 그런 결과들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아브라함은요? 제가 뭐 아브라함이 아니니까 뭐 아브라함의 마음을 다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에 좋은 땅은 롯이 차지했잖아요. 그 말은 자기가 지금 받은 땅은 좋지 않은 땅이죠. 요단에 비해서는 좋지 않은 땅인 것입니다. 이미 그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그들의 위협도 있고 자기가 아직 정착할 만한 그런 땅이 되지 못했죠. 그러니 나는 좋지 못한 땅을 받아서 손해보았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것이죠. 눈에 보기에 좋은 것을 찾아가고 눈에 보기에 좋지 못한 것만 가지고 있는 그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가지고 눈에 보이는 땅만이 아니라 그 땅을 영원토록 아브라함에게 주시겠다. 그때까지 아브라함이 자손이 없었어요. 자녀가 없었단 말입니다. 칠십오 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왔단 말이에요. 떠나왔다고. 그때로부터 몇 년이 시간이 지났는지 알 수 없지만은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의 자, 하나님, 그, 그들에겐 자녀가 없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내 자녀를 줄 것이다. 그리고 내 자손이 땅의 티끌처럼 많아질 것이다 라는 그 약속의 말씀을 다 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걸 포기했죠. 앞서서 애굽으로 내려갈 때는 생명의 길, 살 길이라고 찾아갔는데 그 죽음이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번에는요, 좋은 걸 포기했죠. 그 누가 시킨 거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한 겁니다. 앞서서는 주도적으로 적극적으로 자신이 원하는 걸 갖기 위해서 애굽으로 내려가는 결정을 했다면은 그때의 어떤 경험을 통해서 아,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내가 마음대로 선택한다고 그것이 내 것이 되는 것이 아니구나. 아마 그 영향 때문일지 모르지만 이제 롯과의 결별을 하는 그 과정 속에서는 자기가 주도권을 갖지 않는 것입니다. 양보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소극적으로 자기 역, 어, 반응을 하는 것입니다.
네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으로 간다. 이게 말이 쉽지요. 내가 오른, 제가 오른쪽으로 가고 내가 왼쪽으로 가는 순간 손해가 보이는데요. 내가 피해를 봐야 되는데요. 그게 쉽지 않은데 아브라함이 기꺼이 그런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내가 가는 그 걸음걸음들을 인도해 주셔야만 한다. 그 생각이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런 면에서 아브라함의 선택에는 하나님의 특별하신 계획이 역사하고 있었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근으로 인한 어려움 때문에 살 길을 찾아갔지만 실제로는 죽음이 이르는 길이었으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생명의 길로 바꾸셨습니다. 부요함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것 같았지만 실제로는 문제를 더욱 만들어내었지요. 하나님께서는 롯과의 결별이란 과정을 통하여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눈에 보여지는 부요가 보여주는 그 거짓 만족에 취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롯은요, 거짓 만족에 취해서 가버렸죠. 그 결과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소돔 고모라 땅에 불과 불로서 심판하실 때 겨우 몸만 도망쳐 나오는 거예요. 뭐 가지고 갔던 재산 다 버리고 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눈에 보기 좋은 모든 것들을 포기한 그 아브라함에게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인도하심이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아브라함에게 참된 만족이 무엇인지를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으로 전부가 아니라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사는 존재가 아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인도해 주셔야만 거기에 참된 만족이 있고 거기에 참된 기쁨이 있고 거기에 참된 감사가 있는 것이다. 자, 우리도 다양한 선택들을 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뭐 우리 교회가 이제 당면한 선택의 문제들도 있죠. 예배 시간을 좀 조정을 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고 또 시간이 좀 더 지나면은 예배당을 좀 옮겨야 되는 그런 문제들도 있습니다. 어떤 걸 선택을 해야 할까? 물론 우리의 편의에 따라서 우리가 모이기에 가장 좋은 시간을 정하고 우리에게, 우리가 모이기에 가장 좋은 장소를 정하는, 정하는 우리의 편의를 따라서 정해야 되는데 그 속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허락하신 이 신앙의 공동체를 어떻게 하면 바르게 세워갈 것인가에 주안점을 두고 시간도 정하고 장소도 정하는 것입니다.
좀 손해보는 게 있을 수 있어요. 뭐 어떻게 선택을 했는데 시간적으로 손해보는 게 있을 수도 있고 장소적으로 손해보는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그런 것들을 다 넘어서게끔 역사하시리라 우리는 확신하고 그런 선택들을 해나가야 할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선택하고 또 결정해야 할 일들도 있을 것입니다. 내가 지금 어떤 일들을 해야 되는지, 내가 어떤 것들을 뭐 사야 되는지 팔아야 되는지, 뭐 다양한 선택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선택들 속에서도 눈에 보이는 것에 집착해서 선택하게 된다면은요, 뜻하지 않는 그런 문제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수 있다. 때로는 우리가 손해보는 것 같고, 때로는 이걸 내가 하지 않으면은 큰일 날 것 같지만은, 그러나 흐르는 시간 속에서 오히려 우리가 함부로 선택하거나 결정하지 않은 것이 훨씬 더 나은 경우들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문제는요, 하나님께서 거기에 함께 역사하시느냐 아니느냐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만나는 문제들, 제가 뭐 가난과 부요라고 그렇게 표현만 했습니다만은 질병, 건강, 죽음, 삶, 지식, 힘, 권력, 뭐 명예, 기타 등등 얼마든지 붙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일들에 있어서 본질은 거기에 있는 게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거기에 본질이 있다고 생각하죠. 그러나 거기에 본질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런 일들 속에서라도 하나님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에서 살아가는 삶인가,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자인가 아닌가, 거기에 본질이 있는 것이지 그 문제 자체가, 자체에 어떤 본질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질병이 걸려도 나는 질병 속에서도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가는 자인가 아닌가, 질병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포기하는 자, 자인가 아닌가, 그런 선택의 기로들이 우리 앞에 얼마든지 있을 것입니다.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이해하고 또 배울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하신 계획이 그 일 속에 있다라는 것을 이해하게 된다면 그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기 때문에 그 속에서 우리는 전혀 다른 선택과 결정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자신이 받은 하나님의 약속을 마음에 새기고 걸었던 나그네의 길, 그 나그네의 삶과 오늘 우리의 길, 우리의 삶이 다르지 않습니다. 다르지 않아요.
우리 역시 짧디 짧은 이 땅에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아가고, 우리 또 뭐 가진 것 없잖아요. 뭐 얼마나 뭐 남길 것이 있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문제는요, 아브라함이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보이지 않는 것을 믿음으로 보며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보이는 것이 아닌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그 믿음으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어떤 것을 어떤 보이지 않는 것을 믿음으로 보게 보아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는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실 영원한 나라, 다르게 표현하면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이 땅의 삶이 그 나라를 준비하며 그 나라에 들어가기 위하여서 나그네의 인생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나라를 보지 못한다면은요, 이 나그네의 삶에 집착하며 살아가고 이 땅에 보이는 것들의 마음을 뺏기며 살아가고 그런 것들이 없어지게 되면은 슬퍼하게 되고 그런 것들이 조금 주어지면은 거기에 만족하고 기뻐하면서 살아가다가 결국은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게 되는 그런 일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모쪼록 우리 하나교회 모든 성도님들, 또 오늘 온라인으로 이 예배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걸음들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그곳을 향하여서 날마다 날마다 믿음으로 전진해가는 그런 신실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교훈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걸음걸음들입니다. 그 은혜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땅의 삶을 믿음으로 보이는 것만이 아닌 보이지 않는 것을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향하여서 한 걸음 한 걸음 묵묵히 끝까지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은혜 베풀어 주셔서 이 걸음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